내 만만치 않은 가져가네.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아, 대왕 여기 사는 거 맞아?
아씨, 너무 배고파.
정신 차려. 안 돼. 공주고 나발이고 일단 뭘 먹자고 좀.
이 산에 피닉스 크라켄이 산다는 얘기를 들었어.
아. 피닉스 크라켄? 그 별미가 여기 있단 말인가?
오늘 그 녀석으로 탕을 끓여 먹을 거야. 맛있는 탕을.
당 좋지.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구만. 야, 오! 저거.
이놈이다.
아.
닭과 문어에는 누린내가 나기 때문에 마늘을 넣어서 그 잡내를 없애야 합니다. 피닉스 크라켄의 항문에다가 쑤셔 넣어야지. 너무 힘들어. 이렇게까지. <laughs> 저기 아이스박스. 미안해.
아니 그런.
일단 우리는 깊은 맛을 내야 되기 때문에 설렁탕 국물을 쓸 겁니다. 문어탕으로 쓸.
어우, 어우.
자, 아, 얼음이구만. 자, 그리고 각종 야채를 넣도록 하지.
아이스박스 위력이 대단한데. 아, 준비성이 철저한 친구야.
자,
혹시 후추 필요 없나?
후추도 넣어야 될 것 같아.
통후추가 나에게 있네.
이 통후추는 손으로 으깨지지 않는데? 모르겠다. 일단 넣읍시다.
아, 그런가?
이 뚜껑을 덮으면 힘들다 되게. 연기가 너무 맵구만. 뚜껑이 안 닫히잖아. 됐어. 됐어. 돌을 하나 받쳐야겠구만.
이거랑
고소하고 여기에 간만 잘하면 진짜 맛있는 요리가 될 것 같네. 그래서 야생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는 뭘 넣어야 될까? 재료가 없는데.
마늘? <laughs> 역시 마늘인가?
마늘을 좀 더 넣읍시다. 마늘탕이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구만. 국물이 엄청 쫄고 있어. 물을 좀 더 넣는 게 어떻겠나. 익지 않을 것 같아. 좀 더 넣고.
지금 잠깐 닭이 피닉스 크라켄.
닭이란 이 사람아. 닭이란 단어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네. 이 이름 뭐였지?
그럼 피닉스 크라켄.
<laughs> 이 피닉스 크라켄이 익고 나면은 이 아래에 있는 다리가 빨갛게 변할 것 같아요. 자,
아, 먹음직스럽네.
오, 맛있겠네. 팔팔 끓어오르는구만.
개인적으로는 좀 칼칼한 게 좀 좋다는 정도.
아이고, 갑자기 왜 이렇게 끓어? 왜 이렇게 끓어? 아이고, 당황스럽네. 오, 됐어, 됐어. 포크가 좀 필요하겠네. 포크. 이렇게 구멍을 뚫어줘야지 깊숙이 육수가 침투해서 맛있는 피닉스 크라켄이 될 수 있다네.
이 친구 제대로 배웠어.
그렇지. 내가 천사의 숨결이란 가루를 준비했으니까.
그 일반 농민이요, 1년 동안 밭을 갈아도 사기 힘들다는 이 천사의 숨결.
그렇지. 천사의 숨결. 자, 요즘 이렇게 뿌리는 게 유행이라고 하던데. 이거 한번 뒤집어야 되는데 뒤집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와, 오, 징그러. 됐다.
어우, 제대로 진짜 비주얼이.
정말 끔찍한 비주얼이구만. 청하를 넣어야 됩니다. 청하. 누린내를 없애보겠네. 이 알코올이 열에 날아가도록 뚜껑을 닫으면 안 되네. 안 그러면 먹다 취한다네.
같이 하고 싶은데 안 먹었나?
아, 안 돼. 벌써 취하면 안 되네. 갈 길이 멀어.
아, 좋구만.
오, 무거워, 무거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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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무거워, 무거워.
<laughs> 이게 뭐야?
이것이 바로, 아, 뜨거워! 피닉스 크라켄이지. 이야, 정말 징그럽구만. 먹기 싫은데. 크라켄은 다리지 뭐. 어?
다리 먹으면 다 먹은 거지. 예.
나도 다리를 한번 먹어봐.
담백해.
먹어보자.
와, 진짜 절묘하게 딱 좋게 잘 익었어. 와, 아직 살아있구만 이거 진짜.
신라면 맛이 약간 나면서 꿀맛이구만. 아, 나 머리카락 어떡하지? 괜찮은데? 응?
이건 돈 받고 팔아도 돼. 진짜 맛있다.
괜찮은데?
잡내가 전혀 안 나.
잘 잡았네, 냄새를 아주.
아, 아니, 안 익었네 아직.
다시 넣어.
문어만 익었어, 문어만. 아래 다리만 익었네. NG, NG. 하지만 이건 분명히 방송에 그대로 나올 걸세.
야, 예술이다.
아, 너무 아래로만 해서 한번 뒤집을 거야. 아, 그렇지. 국물. 국물은 아주 진국일 텐데. 자, 정말 위생은 <laughs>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그릇이? 아, 국물 색깔이 아주 구정물처럼 맑구만. 아, 맛있겠다. 원샷, 원샷.
오, 스멜.
이 국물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거는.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할 수밖에 없어.
야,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 기름이, 육해공 기름이 다 있네, 여기에.
아, 느끼하단 얘긴가.
아니, 진짜 좋아. 향이, 뭔가 영양이 꽉 차 있는 것 같아.
나도 좀 먹어보겠네. 약간 나한테 약간 비린데?
지금 이거 곱게 컸어, 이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진하다.
괜찮아.
어? 이 무슨 소리지? 마차가 오고 있는데. 밥 먹는데 시끄럽구만. 접근하면 그냥 목을 베어버리게.
지나가는 여행자인가?
<laughs> 저들은 우리를 어떻게 볼지 정말 갑자기 너무 창피해지고 있구만.
지나가는 여행자인가? Hi! 반갑소! 나그네인가?
겁쟁이들, 겁쟁이들. 배가 부르니까 용서해주겠네. 이거 너무, 너무 혐오스럽게 나오는 거 아닌가? 이게 약간 너무 먹기 싫은. 하지만 진짜 맛있다고. 보기엔 이렇지만. 밥이 그렇지 않은가?
그 많이 먹다 보니까 말이지. <laughs> 약간 감상이 바뀌는 게 있어. <laughs>
약간 비린 것 같아. 좀 비려.
뭐라고 더 좀
고춧가루를 좀 넣는 게 어떻겠나.
더 이상해질 수도 있네. 난 모르네.
아, 그래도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괜찮겠네. 그럼, 아, 파슬리인가? 분량이 나오는구만, 이렇게.
아, 큰일이야. 이거 다 먹어야 된다 그랬지.
이 먹는 거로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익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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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나가지고 계속 살아나잖아. 어우.
익었어, 익었어.
잘 익었어.
응?
아주 부드러워.
아, 머리카락. 아, 역시 별미네. 아, 이 안에 심장이 보이는구만. 자네 양보할 테니까 통째로 <laughs>
아. 먹어도 되는 거 맞지? <laughs>
먹을 수 있겠나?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맛있어.
너무 크지 않았나? 아, 뜨거.
간이 그냥 아주 짭조름하게.
맛있네. 아, 짜다. 짜네, 짜.
천사의 숨결을 조금 과다 그는
과하게 나온 것 같네. 해체 작업을 마무리하겠네.
맛있겠네.
육수에 이렇게 샥 해가지고 이거.
맛이 없으면 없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맛이 묘한데? 아, 이 피닉스 크라켄에 제가 다리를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맛은 문어랑 닭이랑 그다음에 라면 스프랑 마늘이랑 그런 맛이 납니다. 더 맛있게 하려면은 연구가 좀 필요한 것 같네요. 근데 비주얼만큼은 100점, 맛은 30점? 아, 이게 좀 저는 문어랑 닭이랑 삶으면 그 둘에서 나온 육수가 이렇게 적절하게 배합이 돼가지고 되게 뭔가 깊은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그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어랑 닭이랑 같이 파는 메뉴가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분석을 하자면은 육해공이 한 냄비 안에서 다 이제 그 혼돈의 도가니로 들끓다가 무슨 맛인지 모를 오묘한 그 국물 맛이 한 입 먹으면은 괜찮아요. 두 입 먹고 세 입 먹을 때마다 맛이 변해요. 혀가 약간 망가지는 느낌. <laughs> 와서 이렇게 뭐 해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문어가 참, 크라켄이 참 맛있었고 닭이 조금 간이 좀 덜 맞은 그런 느낌? 그래도 뭐 이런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봤다는 것 자체가 참 뭐 의미가 있었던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그냥 백숙이 더 <laughs> 낫지 않을까. <laughs>
그냥 닭도리탕 해드세요. 닭도리탕.
말렸어야 했어요 제가. <laughs> 했어요 제가. 한번 도전해보세요. <laughs> 아.